인스타 돌아다니다가 바우만 테스트라고 닥터지에서 뭘 하길래 신청해봤어요. 광고에님. 요즘에 표기 안 한 피피엘 논란이 핫해져서 광고 안 들어와요. 얼마 전에 하나 뭔가 오긴 했는데 뭐 아직 출시 안 된 상품이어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해서 그냥 그거는 안 하기로 하고, 이걸로 피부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있다는데 바우만 테스트에는 열여섯 가지 피부 유형이 있대요. 어, 제가 느끼는 저의 피부 유형은 일단 지성 피부고요. 어렸을 땐 건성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저는 지성 피부인 것 같아요. 지성 피부이고 많이 민감하진 않은데 민감한 부분이 있어요. 왜냐면 알레르기가 있는 편이라서 저는 뭐 이렇게 잘못 바르면 여기 코가 너무 간지럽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화장을 잘 안 해요. 어, 좁쌀. 좁쌀이 잘 나는 피부이고, 그리고 색소 고민이 있죠. 그거 말고는 음, 어, 아직 뭐 주름이라던가 처짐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. 아니, 엄마 오셨네.
너 그 폭삭에 이거 비계가 잠도 잘 온대.
어. 그래?
나 처음에 이만 오천 원 달라더라.
이거를?
그래서 이만 원 달래.
응.
그래서 돈 주려다가 아예 아니에요. 저기 남부터미널에서 이거 만 오천 원밖에 안 하던데요. 그래. 갖고는 어, 저기 삼만 원 사갖고 그 금방 만 원을 깎아보냐.
깎아서 왔어. 어, 베트남인 줄. <laughs> 다기능 하이브리드 원단.
그 네 비계 버려버려라.
어, 버려야겠다. 여기를 이렇게 잡고 촬영하기를 누르면 뭐 이렇게 찍으면 될 것 같긴 한데, 하긴. 얼굴의 피부는 촉촉한가요? 항상 그렇다. 붉은 뾰루지? 붉은 뾰루지가 뭐지? 붉은 뾰루지? 어, 모르는 거 보니까 전혀 없는 거 아닌가? 거의 없다고 하지 마. 어, 저는 유수분 밸런스는 좋은데 수분 보유력 뭐 비가 디에스. 제가 비염이 있어요. 집먼지 진드기 비염. 그 엄마가 아까 베개 사왔다고 저 베개 바꿨잖아요. 저기 잠깐 누워있다가 재채기가 나오기 시작하더니 저는 이제 알레르기성 피부가 아까 있다고 한 이유가 이렇게 여기가 보이시나? 막 뿔긋뿔긋해져요. 면역 치료를 하고 있는데 비염 때문에 그래도 한 번씩 이래. 그래서 오늘 어, 비염약을 약국 가서 이따가 지르텍 말고 지르텍 카피약 그걸 하나 사 먹어야겠어. 저번에 그 옷장 정리할 때도 비염 때문에 혼났는데 와, 오늘은 베개가 괴롭히네 나를. 엄마 놀러 가신 데서 염색을 해드렸는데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오늘따라 여기저기에 이염을 많이 시켜놨어. 저기 상에도 그래놨고 제 옷에도 지금 이렇게 튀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치약을 묻혀서 칫솔로 문지르면 지워진다는 얘기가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요. 일단 물을 조금 묻혀왔어요. 치약을 짜서. 이히, 안 빼져. 이볼라 이씨. 세수를 했어요. 그럼 이제 스킨케어를 해야겠죠? 근데 얼마 전에 그 이렇게 들고 했던 거 이거 했었잖아요? 이거 하고 나니까 샘플을 신청할 수 있어서 신청을 했더니만 이렇게 뭔가 봉투가 두 개 나왔어. 샘플이 온 것 같은데 뭔지 봅시다. 이 큰 거에는 이게 들어있고요. 이 작은 거. 제 검사 결과에 나왔던 디에스피티. 이렇게 열면 예, 이렇게 뭐가 잠겨있대. 아, 지금 너무 더워서 예, <laughs> 예, 얼굴 시원하게 뭔가 예. 뭐가 또 여기도 많다. 우와. 왜 이렇게 막 들어있어요? 은근 괜찮네. 그래서 나 뭐 써볼까 오늘? 저는 많이 바르는 거 싫어요. 얼굴이 답답해. 그리고 조개를 바르고 자야지. 아, 저는 향 많은 거 별로 싫어요. 왜냐면 향이 좀 있는 거 맞. 바로 코가 간지러. 엄마가 웨이브라는, 어, 공중파? 공중파는 다 되고 몇몇의 케이블 다시 보기를 할 수 있는 앱인데 넷플릭스랑 비슷한, 아, 이런 거 뭐라고 하지? 오티티 서비스라고 하던가? 그걸 이제 구독을 하시는데 처음에는 드라마 다시 보기용으로 보시다가 요즘에는 그 트로트 가수분들 나오는 그 프로그램 다시 보기로 보시는 걸로 <laughs> 바뀌었어, 주 용도가. 그 티비로 연결해서 이제 보는 법을 가르쳐 드렸는데 크롬캐스트라는 기능으로 이제 티비에 연결해서 볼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거 제가 엄마 핸드폰 예전에 쓰시던 건데 박살내놨어. 액정을. 자고 일어나니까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 엄마 이제 뽕숭아 학당 이거 아까 이거 보시는데 이거를 누르고 여기 이렇게 재생 버튼을 누르면 여기 이렇게 티비 모양 같은 게 떠요. 이 티비 모양 같은 거. 이게 크롬캐스트 기능인데 이걸 누르면 이제 티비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. 아무튼 이 티비 모양의 이 아이콘이 없어졌다고 막 부르셔서 해결해 주겠다고 제가 핸드폰을 막 만지고 있는데 엄마 친구분한테 전화가 오고 친구분하고 통화하시는 거 끊고 나니까 동생한테 전화가 왔어요. 근데 엄마 원래 아들 전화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<laughs> 빨리 끊었어. 그 이유가 뽕숭아학당 <laughs> 빨리 해서 봐야 되는데 <laughs> 엄마가 전화 끊으면서 아, 얘는 똑같은 걸 도대체 몇 번이나 물어보냐고 똑같은 거 계속 묻는다고 뭐라고 하길래 제가 엄마, 엄마도 나한테 똑같이 그래 맨날 똑같은 말 열 번 반복하고 막 그러잖아 그랬더니 엄마가 아, 날 닮았네 <laughs> 이러시더라고요. 이 미스터트롯 이분들에게 엄청 빠져 계시는데 고모가 미스터트롯 그 콘서트 다녀오셨다고 해서 엄마도 가고 싶다고 표 좀 알아보라고 해서 제가 예약금 걸어놓고 대기를 걸어놨거든요. 근데 대기 걸어놨다고 하니까 못 간다고 내가 시간이 나냐고 이러는데 아 진짜 이랬다 저랬다. 잡시다 이제. 응. 한 시, 열두 시, 한 시입니다. 한 시. 씻었으니까 자야죠 이제.